누구나 나이를 먹고 늙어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노년기의 삶은 개인의 건강관리와 생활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며 사회활동을 지속하는 반면 또 다른 사람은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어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삶을 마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건강을 잃는 것은 곧 노후의 행복을 잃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얼마나 활력 있게 사느냐가 더욱 중요한 문제입니다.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수명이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되며 이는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전부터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실천했던 사람들은 노후에도 비교적 건강을 유지하기가 쉽다고 합니다. 이들은 젊을 때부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실천하며 운동, 식습관, 수면 패턴 등을 철저히 관리해 왔기 때문입니다. 반면 무심코 잘못된 생활 습관을 지속하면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되찾기가 어려워지고 각종 질병과 노화의 속도를 가속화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노인 요양원의 통계에 따르면 백 세 이상 장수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분석해보면 이들은 특별한 건강 비법이 아니라 평범한 생활 습관을 철저히 실천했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이들이 지켜온 건강한 생활 습관들은 단순하면서도 꾸준한 실천이 핵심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것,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결국 노화 속도를 늦추고 질병을 예방하며 활력 있는 노년을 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노년을 위해 아침 기상 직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기상 직후의 행동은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올바른 기상 습관을 들이면 하루의 활력을 높이고 노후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아침 기상 직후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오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몸의 부담을 줄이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평소 아침에 무심코 하고 있는 습관들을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 갑작스럽게 기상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급하게 일어나는 습관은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하는 행동이지만 건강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 조절 기능이 둔화된 노년층, 저혈압 환자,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날 때 우리 몸은 수면 상태에서 깨어나는 과정 속에서 서서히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히 변동하면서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란 누운 자세에서 갑자기 일어날 때 혈압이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현상으로 순간적인 어지럼증, 시야 흐림, 균형 감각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실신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며 특히 노년층에게는 낙상의 위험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잠에서 깨어나는 과정에서 자율신경계가 조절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수면 중에는 신체가 이완된 상태로 유지되지만 기상 직후에는 심박수와 혈압이 조절되면서 신체 활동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면 신체가 이에 적응할 시간이 부족하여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질환, 뇌졸중, 고혈압을 유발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특히 기존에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상 직후 열 최소 이십 초 정도 앉은 상태를 유지한 뒤 충분히 몸이 안정되었다고 느껴질 때 일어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처럼 기상하는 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하루 컨디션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기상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어지럼증과 낙상의 위험을 줄이고 심혈관계 건강을 보호하며 보다 안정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상 직후에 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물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 종일 수분을 필요로 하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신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관절과 근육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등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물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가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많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마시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밤사이 몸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체내 수분 균형을 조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상 직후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이 들어오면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지럼증, 두통, 무기력증, 심할 경우에는 혼수 상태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이러한 증상이 더욱 심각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혈압이 급격히 변하면서 심혈관계 부담이 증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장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소화기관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위가 갑자기 확장되면서 소화액 분비가 원활하지 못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찬물을 마실 경우 위와 장의 운동이 둔화되어 배변 활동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을 어떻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기상 직후에는 한꺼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기보다는 미지근한 물 한 모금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열에서 십오 분 간격으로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동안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하지만 기상 직후에는 몸이 부담스럽지 않도록 천천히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침에 물을 마실 때만 주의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상 직후 커피나 차를 마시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 체내 수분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밤 동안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카페인을 섭취하면 탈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여 위 점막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는 속쓰림이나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경우에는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나 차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아침 식사를 한 후에 마시는 것이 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공복에는 카페인이 없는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이 좋으며 커피는 식사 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지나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기상 직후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저나트륨 혈증, 소화기관 부담, 혈압 변동 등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수분 섭취 방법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기상 직후에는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고 이후에도 조금씩 자주 섭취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입니다. 또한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위와 장의 부담을 덜 주며 카페인은 공복 상태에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하루의 컨디션과 장기적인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수분 섭취 습관을 만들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셋째, 기상 직후에는 찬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몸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위와 장의 운동이 둔화되면서 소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위 점막이 약해지기 때문에 차가운 음식이 위를 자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사람들은 아침에 찬 음식을 먹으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경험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배탈이 나기도 합니다. 기름진 음식 역시 기상 직후에는 피해야 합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담즙 분비가 갑자기 증가하면서 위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침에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는 혈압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 하는데 튀김류, 베이컨, 소시지와 같은 기름진 음식은 혈관을 갑자기 수축시키면서 혈압을 상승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음식이 아침부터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상 직후 무엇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좋은 선택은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차가운 물을 마시면 위와 장이 갑자기 자극을 받아 장운동이 느려질 수 있지만 미지근한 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몸을 깨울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차는 수분을 공급해 줄 뿐만 아니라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를 돕는 역할까지 합니다. 음식을 섭취할 때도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음식이 좋습니다. 삶은 계란이나 두부는 단백질을 보충하면서도 소화가 쉬운 음식이며 오트밀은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소화기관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자나 바나나 역시 아침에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기상 직후 가장 피해야 할 음식 일 위는 찬 음식과 기름진 음식입니다. 아침에는 몸이 천천히 깨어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위에 부담을 주는 음식을 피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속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기상 직후 깊은 한숨을 쉬면 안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저절로 깊은 한숨이 나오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피곤함이 몰려오고 해야 할 일들이 떠오르면서 하 하고 한숨을 쉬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내쉬는 한숨이 단순한 기분의 표현을 넘어서 실제로 신체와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숨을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긴장을 풀기 위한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은 특정한 호흡법을 활용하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숨을 어떻게 쉬느냐입니다. 연구에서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된 것은 의도적으로 조절된 호흡법이었으며 기상 직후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깊은 한숨은 전혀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몸이 수면 상태에서 깨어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이때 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추면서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기상 직후 깊은 한숨을 쉬면 몸은 스트레스 신호를 받게 되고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긴장 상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신체가 자연스럽게 혈압을 조절하며 혈류를 안정화해야 하는데 깊은 한숨을 쉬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낮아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변동이 생깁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압 조절 능력이 둔화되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이 어지럼증이나 저혈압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한숨이 신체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하루의 시작을 부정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일리노이 대학 연구진은 기상 후 삼십 분 동안의 감정 상태가 하루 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기상 직후 깊은 한숨을 쉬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떠올리게 되면 뇌는 무의식적으로 오늘도 힘든 하루가 될 것 같다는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촉진되면서 하루 종일 피로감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에서는 깊은 한숨이 폐의 공기 흐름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평소보다 산소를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이산화탄소를 너무 많이 배출하게 되면 뇌에 전달되는 산소량이 변동하며 두통, 어지럼증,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 신체적으로 더 피곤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이러한 영향이 더욱 심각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한숨을 쉬는 습관은 심혈관 질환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침부터 무거운 마음으로 깊은 한숨을 쉬면 정신적인 피로감뿐만 아니라 실제로 몸이 더 무겁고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상 직후에는 어떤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 깊은 한숨을 쉬는 대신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몸을 깨우는 것이 훨씬 건강한 방법입니다. 복식호흡을 통해 천천히 공기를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방법을 사용하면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일본 후쿠오카 대학 연구팀은 아침에 천천히 복식호흡을 하면 자율신경계가 안정되고 심박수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또한 기상 직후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리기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반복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스트레스 지수가 낮고 하루 동안 더 안정적인 감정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내쉬는 한숨이 하루의 기분과 신체 상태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상 직후 깊은 한숨을 쉬는 습관을 피하고 몸을 천천히 깨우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데 훨씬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기상 직후 격렬한 운동을 하면 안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상쾌해질 것 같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기상 직후 곧바로 조깅을 하거나 근력 운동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체적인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상 직후 우리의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밤사이 혈류가 느려지고 관절과 근육은 경직된 상태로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강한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근육과 관절에 무리를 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사람이라면 기상 직후 운동이 혈압 변동을 심하게 만들어 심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몸을 어떻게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기상 직후에는 몸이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갑자기 뛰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보다는 천천히 근육을 늘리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 스트레칭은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하루 동안 신체 활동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유연성을 기르는 것이 부상의 위험을 줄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절이 뻣뻣해지고 근육의 탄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운동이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본 스포츠과학연구소의 연구에서는 기상 직후 유연성을 높이는 스트레칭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면 이후 운동 시 부상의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고 밝혔습니다. 운동을 하는 시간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기상 직후보다는 식사 후 일정 시간이 지난 뒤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영국 스포츠의학 저널 비제이에스엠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혈당이 낮아져 어지럼증과 피로가 더 쉽게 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혈당 조절이 젊을 때만큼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몸이 더 쉽게 지치고 운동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아침 운동 습관은 무엇일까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침대에서 천천히 몸을 움직이며 가벼운 기지개를 켜고 손과 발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후 자리에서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과 관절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한 후 가벼운 활동을 하면서 몸을 더 깨운 다음 아침 식사를 하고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한 뒤 본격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이상적인 패턴입니다. 운동을 할 때도 유연성을 충분히 기른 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의 부담을 줄이고 근육의 유연성을 높일 수 있는 요가, 필라테스, 가벼운 워킹 등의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에 관절과 근육이 충분히 준비될 수 있도록 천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상 직후에는 몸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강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대신 먼저 스트레칭을 하고 충분한 유연성을 기른 후 식사 후 적절한 시간에 맞춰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아침 운동이 건강에 좋은 것은 맞지만 기상 직후 바로 운동하는 것보다 올바른 순서로 몸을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아침 기상 직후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았습니다. 갑작스럽게 기상하는 습관, 한꺼번에 많은 물을 마시는 습관, 찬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 깊은 한숨을 쉬는 습관, 그리고 기상 직후 격렬한 운동을 하는 습관까지. 이 작은 행동들이 하루의 컨디션뿐만 아니라